인테리어 신세계 조명 플러스 바람 한번에. 정말 멋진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라이트 크리스탈 팬 램프입니다. 이 제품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럭셔리한 느낌을 동시에 갖고 있어요. 특히 블랙 색상이 세련된 분위기를 더해주죠. 조명량이 2000에서 82,000까지 조절 가능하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그리고 원격 제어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해요. 설치는 약간의 시간이 걸리지만 어렵지 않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마지막으로 방에 설치했을 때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. 조명이 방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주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 이 제품은 럭셔리 높은 바람 천장 선풍기 LED 조명입니다. 이 제품은 65인치와 72인치 두 가지 사이즈로 제공되며 고급스러운 크롬 디자인이 특징이에요. 설치 방법은 간단한 회의식으로 진행되며 원격 제어 기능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조명 개수는 8개 이상으로 발광량도 2000에서 82,000까지 조절 가능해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공장이나 호텔 같은 고급 공간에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죠. 틴트 관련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성도 높답니다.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니 꼭 체크해보세요. 정말 멋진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레트로 팬 라이트입니다. 이 제품은 독특한 나무 디자인으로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아이템인데요. 4개의 조명이 장착되어 있고 발광량이 무려 2000에서 82,000까지 조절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원격 제어 기능 덕분에 편리하게 조명을 조절할 수 있어요. 그리고 화학 물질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설치는 독립형으로 간편하게 할 수 있으니 DIY를 좋아하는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레트로 팬 라이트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